네, 안녕하세요. 김은배 기자입니다. 오늘은 기자들을 대상으로 한 미디어 신차 발표회나 미디어 시승회가 아니라 지프의 고객층을 대상으로 한 2019 지프 캠프에 와 있습니다. 이 행사는 지프 측에서 지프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고객이나 혹은 앞으로 지프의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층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행사인데요. 그런 만큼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예를 들면 영화 상영이라든가 아니면 BBQ 파티 혹은 특별 가수 초청 공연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가 지프이니만큼 랭글러를 통한 오프로드 시승 체험이 가장 메인 이벤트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 제 뒤를 보시면 지프의 레니게이드와 랭글러가 각각 통나무와 굉장히 부피가 큰 돌덩이를 하나씩 밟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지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것을 보면은 너무 과장된 연출이 아니냐, 차가 어떻게 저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 준비된 시승 행사는 저거보다 더 험한 그런 경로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장면이 단순히 이제 광고를 위한 연출인지 아니면 팩트에 기반한 지프의 자신감인지 한번 오프로드 시승 코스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팀 맥스파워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현재 짐카나 드리프트 경기도 주최하고 있고요. 저희 자체 레이싱 팀도 운영을 하고 있고 각 메이커 회사 인스트럭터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Rear only 있잖아요.
네네네.
이거 뒤쪽만 잠그는 거예요.
아, 뒤쪽만 잠그고, 예, 예.
예, 얘 앞뒤고요. 위로 올리면요.
아, 네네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캔슬. 예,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스웨이 바 이제 떨구는 거고요.
아, 네네.
예. 그리고 그 외쪽으로는 일단은 이것도 한번 쉬는 시간 동안 이 apps 기능도 한번 보십시오.
음, 네네네.
apps도 이번에 오프로드 페이지라는 게 생겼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프로드 페이지 들어가시면 drivetrain 들어가시면 뭐 스티어링 각도, 지금 보시면 이 차에 대한 지금 상황을 알 수 있어요. 스웨이 bar 연결된 sway bar, 뭐 front axle 잠기지 않음, 이런 부분을 여기서 조정을 하시는 게 여기 다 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어떤 상태로 주행이 되고 있다 라는 걸 이제 아실 수 있는 거고요.
네네. 음,
액세서리 게이지 가시면 수온, 유온, 뭐 변속기 온도, 뭐 그 oil pressure랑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차량을 이제 험로를 달리다 보니까 조금 차량이 가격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하다 보면 뭐 oil pan이나 이런 데 큰 바위에 부딪힐 수도 있고 할 때 그 차에 대한 상황을 이제 기본적으로 피드백을 드라이버가 받을 수 있게 이런 이제 오프로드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또 액세서리 게이지가 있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피칭과 롤링이 좀 되게 괜찮죠. 예.
네네.
롤링 피칭에서 차량이 지금 경사로에서 좌우 앞뒤가 어떤 상황에 내지가 처해 있다. 예전에는 이제 차가 이제 저희가 뭐 이렇게 뭐 험로에 뭐 왼쪽으로 뭐 뉘우쳐져 있다 할 때 이 어느 정도 지금 쏠려 있지라는 감을 느낌, 기분으로 알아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피칭과 롤링 이런 부분을 이 차량, 예, 모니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주차해 있는 상태가 지금 이 상태라는 거죠?
아, 그렇죠. 지금 피칭이 8도고 롤링이 5도입니다.
아, 네.
예.
그러니까 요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추가된 건가요? 아니면 어디까지가 새로 추가된 건가요?
이번에 보는 차량으로 바뀌면서, 예, JL이 나오면서 이제, 예, 이런 게 추가가 되었죠.
예. 아, 네네. 아, 백캠을, 아, 백업캠이라고.
백업 캠이에요. 그러니까 예, 뒤에 어떻게 되는지를 보실 수 있게 여기 Apps 들어가신 다음에 백업 캠 누르시면 뒤에 뒷 상황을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본 행사 진행하면서 이제 줄지어서 주행을 할 때는요, 저희가 선탑을 하게 되면 뒤에 후미에 오시는 차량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상황을 또 이렇게 보면서 또 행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차할 때 할 때처럼 이렇게 이게 기어 바꿔서 뒤 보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지금 앞으로 주행을 하면서도 이걸 같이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아, 요런 기능도 있구나.
나중에 이거는 한번 주행하실 때 백업 캠을 한번 눌려보시면 될 거예요. 가시다가 좀 꺼졌나?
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네네.
그리고 요즘은 뭐 전자식이잖아요. 이렇게 전자식에서 드라이버 히트도 뭐 passenger heat도 이런 여기에 있는데 또 희한하게 여기도 있어요.
네, 그쵸.
그죠? <laughs> 여기서도 하실 수 있고 여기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아, 네네네. 아, 이게 되게 괜찮네요.
예.
예.
스크린 끄실 때는 screen off 누르시면 되고요.
아, 하긴 좀 이게 좀 특이하네. 이게 보통 요거를 요렇게 많이 집어넣으면은 여기 아래쪽에는 버튼을 좀 많이 빼놓는데, 예, 예.
그쵸? 근데 기자님께서 저는 이제 제가 뭐 블로거로 활동하는 건 아니고요.
네네.
제가 이제 행사나 제가 시승회를 참관을 하게 되면 그 차에 대한 내용을 제가 제 블로그에 기입을 하는데, 제가 그때 작성했을 때 저는 이 마크도 되게 재밌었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이 바퀴에 달린 이 지프 마크도 제가 되게 좀 획기적이면서 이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예. 네네네.
그리고 인테리어도 되게 많이 변경되었거든요. 과거 사진을 또 한번 첨부해서 보시면 느끼실 텐데 뭔가 예, 깜찍하고 예, 그렇죠.
이거 되게 저도 처음 탔을 때 이게 되게 깜찍하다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예.
여기 키도 이렇게 둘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요.
네네. 아, 키가 여기, 아, 요렇게 있었구나, 키가.
네.
예.
그리고 뭐 자동으로 바뀐 이 천장 루프를 예, 저는 이걸 수많은 차량을 탈착과 부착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저는 이게 바뀌었을 때 아, 너무 좋다라고 느꼈어요.
아, 그쵸. 얘는 파워탑이니까, 예. <laughs> 예. 아, 예. 한번 해봐야겠네.
날씨만 좋았으면 이걸 쭉 top을 오픈하고 외부 행사를 나가면 드라이브 코스이기 때문에 되게 좋을 건데 조금 아쉬운 게 현재 태풍으로 인해서 예,
아, 예. 아, 그니까, 예. 아, 끝까지 이렇게 쭉, 쭉 가죠.
쭉 열려요. 예.
예. 아, 저기까지 가네요? 아.
예, 엄청 뒤로까지 갑니다. 예, 오픈감이 되게 좋다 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을 여쭤보면 예, 오픈했을 때 진짜 컨버터블 차량을 탄 것처럼 오픈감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아, 진짜.
그쵸? 랭글러 이런 마크도 세밀하고.
아, 예. 아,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요렇게 하면 이제 거의 이제 이 위에가 보통 운전자보다는 이제 뒤에 후열 승객 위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아, 얘는 진짜 <laughs> 운전자도 여기서부터 들어가니까, 아, 예.
맞습니다. 스티어링 보시면 과거의 차량일 때보다 되게 좀 심플해지면서 좀 3D 느낌도 나면서, 옛날 차량을 저희 아시잖아요. 원래 이런 지프라는 느낌이 좀 투박한 느낌이었어요.
네, 그쵸, 예. 네네, 그쵸.
그래서 조금 매니아층들은 이제 뭐 인테리어나 이런 걸 또 중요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되게 아쉬웠을 수도 있는데요.
네.
현재 스티어링 보시면 과거의 스티어링과 비교해 보시면 엄청난 변화가 있는 거거든요.
아, 네.
뭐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옛날에 저희가 군용차들 타면은 그 안에 스티어링 휠들이 조금 되게 투박하잖아요.
네, 그쵸. 뭐, 레토나 뭐 이런 거.
예, 그래 투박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고급 세단처럼.
<laughs> 네네. 아, 진짜 그러네요.
그렇죠.
지금 보니까 스티치를 안에다가 이렇게까지 넣어놨네.
스티치도 예, 되게 고급스럽고 이런 좀 약간 이 세밀한 부분에 이 성능은 물론이고 이 세밀한 부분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그죠. 여기 안에 재질도 다르고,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뭐 지프를 과거의 차량들도 현재 차량들도 뭐 이런 시승 행사나 뭐 지프 캠프를 통해서 타보면서 느꼈을 때는 그때의 아쉬움이 있다면 이 성능과 이런 부분은 분명히 지프라는 브랜드 자체도 그렇고 지프 중에서도 이 랭글러는 오프로드의 거의 갓, 확, 뭐 왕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네네.
오프로드 제일 강한 자, 최강자 이런 느낌인데 그런 부분을 필요로 해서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되게 계셨을 텐데 그분들 중에 조금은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조금 아쉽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이 세밀한 부분을 되게 많이 어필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
아시죠?
네.
쭉 일자로 악셀, 브레이크 안 밟고요.
네.
쭉 천천히 악셀 아까 말한 지그치 쭉 가시면 됩니다. 되게 쉽게 올라갑니다. 쭉 더 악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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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핸들 일자로 스톱. 자, HDC 아까 아셔준 거 있잖아요.
네네네.
자, 또 한 번 더 느껴보시겠습니다.
네.
우리 김대용 이사님 되게 고생하고 계시네.
네.
자, under traction 내리막.
사실 제가 브레이크를 밟은 건 아니고 살짝 대고만 있었는데 이게 알아서 이제 브레이크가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그쵸?
네.
자, 모글 코스입니다.
네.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돌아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노면을 자, 통나무 범피는 앞에 patrol분 보시고 가시면 됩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일자로 쭉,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락클라이밍 코스입니다. 자, 앞에 patrol분 방향 따라가시면 됩니다. 예.
자, 층계 등판 계단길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천천히 악셀 부드럽게
네.
천천히, 예. 우측으로 일자로 천천히. 예, 수로 코스입니다. 우측으로. 되게 직사면 코스예요. 보시면 V 계곡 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그다음에 약간 왼쪽으로 지금 타이어 밟고 간 부분 있잖아요. 즉, 그쵸?
네, 타이어를 왼쪽으로 붙이고, 예.
지금 라인 그대로 왼쪽 발을 조금 올리시면 너무, 너무 올리시면 안 되고요.
네네. 네.
강하게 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밟고,
예. 좋습니다. 우측으로 조금 천천히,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좋습니다. 지금 악셀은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우측으로 내려가시죠, 이제.
네.
자, 우측으로 지금 보시면 롤링 25도, 피칭 1도.
우측으로, 네. 우측으로 꺾어요?
예, 이제 내려가시죠.
네.
천천히. 오케이, 악셀 천천히. 오케이, 좋습니다. 롤링이 내려가고 있죠.
아, 네.
17도. 자, 이제 악셀은 천천히 탈출하시고, 여기는 bumpy, under bumpy 구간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Thank you. 되게 소감이 어떠세요?
이게 아까 이 차를 타고 이제 딱 그 장애물들을 보면서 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장애물을 딱 보면 이게 진짜 넘어갈 수 있나. <laughs> 만약에 제 차였으면 절대 이제 못 가는 길인데 이게 진짜 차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굉장히 또 신기하고.
그쵸. 평소에는 어떤 차종을 주행을 하세요?
예. 아, 저는 세단을 주행을 하거든요.
교수님은? 네.
그래서 예.
뭔가 신비롭게 이게 걸어서 가도 되게 힘든 길을 차를 타고 운전해서 아무 문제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즐거운 경험이지 않습니까?
그쵸. 예. 예. 네, 그렇죠.
네.
아니, 그리고 이런 장애물들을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게 아무리 행사고 하지만 어쨌든 이 차량들이 다 이제 고가의 또 차량들이고 되게 또 소중한 차량들인데 이런 데에 이제 가라고 이렇게 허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또, 예.
네. 아, 그럼요. 그 메이커의 자존심과 충분히 자신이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이 얼마나 이 자신감이 묻어 나오면, 예, 이렇게까지 지금 극한의 길에 이런 차량을 또 이렇게 갖다 줄 수 있나.
그렇죠. 아, 그럼요. 맞죠.
예.
예.
그러니까 근데 또 실제로 이걸 다 통과를 했잖아요.
네.
예. 제가 오프로드 경험이 크게 많은 것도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안내 받으면서 찬찬히 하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되게 뭐 말도 안 되는 어떤 장애물들을 그냥 지금 쑥쑥 넘어왔으니까.
네. 그것도 아주 쉽사리 넘어간다는 게, 예, 맞습니다.
네. 확실히, 예, 확실히 이제 지프가 랭글러에 대해서 이제 오프로드의 최강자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을 만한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자부심이 있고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을 모셔서 이런 코스를 만든 다음에 야, 타봐.
네, 그쵸. 예.
아무 문제 없이 그냥 타봐. 이런 걸 이제 이 극한의 날씨 속에서도, 그죠?
예. 아니, 보통 이제 최강자 뭐 이런 얘기하면은 되게 광고 멘트 같고 되게, 아, 이게 되게 너무 광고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마련인데 얘는 진짜 타보니까, 예.
네.
아, 이게 그 수식어가 진짜 그냥 팩트네요.
<laughs> 맞습니다.
예. 얘는 과장된 게 아니라, 예.
그쵸.
아니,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게 놀라운 부분이 이게 여기서 대여를 해주는 차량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 각자 자기 돈으로 구매한 차량을 갖고 이런 데를 또 이제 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얼마나 그 차에 대한 <laughs> 이 차가 안 망가질 거라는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또 그걸 또 운행을 하겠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차 아끼시고 하시면 또 이게 내 차 파손될까봐 이런 걱정도 하시면서 내 차가 과연 괜찮을까 하는데 다들 타고 오셔서 더 타고 싶다 하시면서 이 차를 즐기시는 거 보면은,
예. 예. 그러니까 이 차는 된다라는 이제 믿음이 확실하게 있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구매하신 분들도 참 대단하고 이 브랜드 자체가 갖고 있는 그 자신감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프가 이런 성능적인 부분만 조금 강하게 다가오는 게 있었는데, 이제는 인테리어나 또 아주 세밀한 모든 부분들이 좀 많이 갖춰져 가지고요. 저는 이 차를 쉽게 설명하자면 충분히 공공도로에서 데일리 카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다. 예, 좀 갖고 있는 이미지를 좀 탈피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오프로드를 해야 되는 차다 이런 느낌보다는 충분히 공공도로도 주행을 가능하고 이제 데일리 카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차인데 이런 성능까지 가지고 있다.
네. 아, 그렇죠. 예.
그게 이 랭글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